네, 안녕하세요. 저는 머니투데이 산업 2부에서 유통, 생활, 레저를 담당하고 있는 유승목 기자입니다. 제가 평소라면 자고 있어야 될 시간에 겨우 일어나가지고 지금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사실 코로나19 사태가 시작되고 나서 전 세계 이제 곳곳에서 생필품 사재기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만큼은 전혀 그런 일이 없어서 해외에서 되게 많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다고 하죠. 쿠팡의 로켓 배송이나 마켓컬리의 샛별 배송처럼 세계 최고의 새벽 배송 시스템이 갖춰졌기 때문이 아닌가. 전날 클릭 한 번이면 다음날 아침에 문 앞 현관에서 바로 내가 원하는 물건을 받아볼 수 있다는 믿음이 있으면서 사재기와 코로나에 대한 공포를 어떻게 보면 셧다운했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코로나 사태가 시작하고 나서 일평균 200만여 건의 일 배송 물량이 300만 건으로 굉장히 치솟았다고 하는데, 이 부분을 많은 쿠팡맨들이 되게 노력을 해주시고 계시지만 공백이 발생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쿠팡이 도입한 게 쿠팡플렉스라고 일반 시민들도 직접 쿠팡맨이 돼서 배송을 하면서 수익을 내는 시스템인데, 그래서 저는 오늘 한 20에서 30여 건 정도의 배송을 직접 해보면서 실제로 한번 수익도 내보고 저의 이 새벽 시간을 한번 알차게 써보도록 하려는 마음과 설렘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오전 2시, 지금 저는 서울 서초구 양재동에 있는 양재 물류센터에 와 있거든요. 근데 와가지고 되게 놀란 게 벌써부터 되게 많은 차들이 줄을 서 있어요. 30대 정도의 차량이 다 제 앞에서 입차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 새벽에 쿠팡플렉스 아르바이트 참여하러 오신 시민들이신데요. 오전 3시 8분입니다. 그러니까 2시 30분서부터 입차를 시작하고 있는데요. 한 1시간 정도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는데 많이 지루해서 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즐길 거리를 가지고 오는 것도 꿀팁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짐을 다 싣고 고객분들한테 배송을 하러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달 지역에 도착해서 바로 배송을 하겠습니다. 들어봅시다.
오늘 11개 배송 업무를 받아가지고 지금 이제 막 완료를 하고 모든 체험을 마쳤습니다. 숙련된 분들은 50건, 60건도 배달한다고 들었는데 아직은 11건도 되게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 되게 쉽게 클릭을 해서 다음날 바로 받아봤던 것들이 많은 절차와 시스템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서 이루어지는 과정이구나라는 걸 알게 돼가지고 생각보다 많은 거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